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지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차전지 업계 중에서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기업, 바로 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요즘 주가는 좀 답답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그렇게 오히려 지금이 더 중요합니다. 특히 전고체 배터리, 미국 투자, 정책 수혜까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반응을 할지, 그리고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다룰 예정입니다. 이 삼성 에스디아이는요, 이차전지 시장에서 각형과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하는 대표적인 완성형 배터리 제조사입니다. 특히 이 각형은요, 이 고급 전기차 모델에서 많이 사용되고요. 이 원통형은 전자도구, 이륜차, 그리고 이 테슬라를 비롯한 일부 고성능 전기차에 채택이 되고 있습니다. 최근 있던 이 유상증자는요, 단순히 지금 자금을 조달하는 게 아니라 미래산업 확장을 위한 중요한 준비였습니다. 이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 자금을 바탕으로 미국의 에스에이피이 공장을 설립하고요, 이 헝가리 공장을 확장하면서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차세대 기술에 본격적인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. 이 자금은 적자 메우기가 아닌 이 성장 자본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데요. 향후 글로벌 배터리 수요 증가에 대비한 전략적인 행보로 평가가 됩니다. 특히 미국 투자는요, 이 아이알에이 혜택에 직접적으로 영향받을 수 있는 이 중장기 성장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아이엠투자증권의 주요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이 삼성의 에스디아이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, 이 분기 실적은 이 시장 기대치를 다소 하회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. 이 분기 매출액은요, 약 삼조 오천억, 영업손실은요 이천삼백십억이었습니다. 이는 초기 추정치보다 큰 폭으로 하향 조정된 수치입니다. 그 이유는 이 미국이랑 멕시코, 그다음에 캐나다 이런 지역에서 관세 리스크, 그러니까 전기차 수요 둔화, 주요 고객사들의 보수적인 재고 관리 등 이 여러 가지 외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적용됐기 때문입니다. 특히 이 비엠더블유가 이 주요 고객사의 재고 축적 수요가 예상보다 약하게 나타났고 일부 생산 라인도 출하가 지연됐습니다. 하지만 이 중요한 것은요, 이 하반기부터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미국의 이 에스피이 공장에서요, 본격적으로 가동이 들어가면서 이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효과가 실적에 반영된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매출과 이 수익성이 점차 회복되는 구간으로 진입할 수도 있습니다. 이 현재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인 공정인 더블유아이피와 이 롤 프레스 기술 두 가지 모두를 개발 중이고요. 최근엔 이 생산 자동화와 효율을 섞은 이 롤 프레스 있죠. 방식에 더 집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일부 고압 장비는 이미 발주를 완료했고 이 협력업체와 이 공동 개발을 통해서 생산 체계를 구축하는 중입니다. 이 전고체 배터리 시장은요, 기술 상용화까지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이 기술 선점 효과는 막대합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을 이끄는 기업으로 자리를 잡는다면 이는 단순한 실적 회복 그 이상 이 주가가 재평가될 수도 있습니다. 이 최근에 대한민국 정부도 이 K배터리죠. 이 K배터리 산업에 대한 전략적인 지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 대통령이 직접 대한민국 경제 재충을 위하여 이 K배터리를 육성하겠다고 언급했고요. 이에스에스 보급도 확대하겠다. 그 다음에 사용 후 배터리 재활용, 그 다음에 삼각벨트 조성, 이 구체적인 정책도 하나둘씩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. 특히 국내의 알앤디 지원과 함께 세액공제, 국책 자금 활용들의 이 방안이 현실화가 될수록 이 삼성 SDI 같은 국내 기업들은 이 투자 여력을 더욱 확보하게 됩니다. 미국과 이 유럽 있죠. 유럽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정부가 직접 산업 생태계를 챙기는 모습도 긍정적입니다. 이 또한 이 전고체 배터리 분야에서도 정부의 전략적 투자 방향에 따라서 이 연구소랑 생산시설의 직접적인 지원을 확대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. 이는 삼성 SDI 기술, 리더십을 공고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이 삼성 SDI 주가는요, 최근 몇 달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면서 이 전략적 분석도 무의미할 정도로 하방 압력을 받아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과연 끝일까요? 아니면 시작일까요? 이 기술적으로 보면요, 현재 주가는 이 장기 지지선에 테스트하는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. 더 떨어질 가능성도 물론 존재는 하지만 실적 하향 전망이 대부분 주가에 반영되고 있고 시장에서도 반응이 강하게 부정적입니다. 오히려 이런 시점에서 기관이랑 이 외국인들이 누적 매수세가 조용히 유입되고 있고 이 미국 법인의 가동, 그다음에 전고체 배터리의 기대감, 그다음에 이 정책 수혜 함께 맞물릴 경우에 이 반등은 생각보다 빠르고 강할 수도 있습니다. 개인 투자자라면요, 지금 보유 전략을 유지하고요, 이 여유 자금이 있으시다면 조심스럽게 이 분할 매수 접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하지만 고점이 아니라 이 저점 구간에서는 전략을 세우는 게 결국 이 투자 수익입니다. 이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 오늘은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 이 전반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 실적 부진, 기술 개발, 그다음에 정책 수혜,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큰 그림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게 단기적으로는요 힘든 흐름이지만 이 중장기에서 분명히 기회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 기술력, 글로벌 투자, 이 정부 지원이 동시에 맞물릴 경우 이 삼성 에스디아이는 다시 시장의 중심으로 복귀할 수 있을 겁니다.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힘들더라도 이 인내 전략, 그 다음에 신규 투자자분들은 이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자세하게 삼성 에스디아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. 이 문자로요, 이 삼성, 이렇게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요, 제가 전략자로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정확하고 분석적으로 이렇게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간단하게 보유 정보도 함께 보내주시면 좋거든요. 이 삼성 에스디아이 종목, 그다음에 이 보유 수량 땡땡땡땡 주, 그다음에 이 추가 매수 가능, 그다음에 이 추천까지 이렇게 보내주시면요, 제가 현재 수익률을 기준으로 해서 진단을 해드린 다음에 이 보유 전략이랑 목표가 제시까지, 그리고 이 추천을 보내주시잖아요. 그럼 제가 추천 종목방 링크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. 번호는요, 여기 상단에 있거든요. 공일공에 팔삼일칠 다시 사구일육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동안 이게 혼자 투자하시면서 손실 보셨던 분들 있죠. 이제는 저와 함께 제대로 대응하셔가지고 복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 삼성 에스디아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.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고민이 많잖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끝까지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와 함께 차분하게 대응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 좋아요랑 이 구독 있잖아요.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